안녕하세요. 아이샘입니다. 책 색깔이 너무 예쁘죠? 책 제목이 엄마의 마음은 눈물로 자란다. 옆에 보면 엄마라서 다행이다. 정말 감사하다. 옥복녀 지음 되어 있네요. <laughs> 제가 네 번째 책을 지었냐고요? 네, 그건 아니고요. 서툰 엄마 그 책을 이번에 엄마의 마음은 눈물로 자란다 이렇게 개정을 했어요. 개정판을 내면서 출판사에서도 책 제목을 조금 고민해 보던 중에 저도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하게 되었고요. 많이 고민해보고 서로 의논해 본 결과 엄마의 마음은 눈물로 자란다 이렇게 정했어요. 따뜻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짠하기도 하고 그런 제목의 책 같죠. <laughs> 어떤 의미의 책 제목인 것 같으세요? 엄마의 마음이 자라는 걸 성장이라고 하잖아요. 엄마의 성장은, 엄마의 마음 성장은 물론 아가들 때문에 힘들 때, 눈물 흘릴 때 자라는 건 맞아요. 그죠? 마음의 눈물이든 애씀이든 아무튼 눈물로 자라는 건 맞죠. 그렇지만 이 눈물이 정말 한탄이라든지 한숨이라든지 이런 눈물이 아닌 귀한 보석 같은 귀한 열매로 맺어지는 마음의 성장이 쑥쑥 일어나는 그런 눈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엄마의 마음은 눈물로 자란다 이런 의미로 제목을 지었습니다. 이 책을 이 시기에 맞춰서 또 개정판으로 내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서툰 엄마 책은 우리 딸이 첫째 아기를 임신하면서 그 아기를 낳기 전에 친정엄마인 제가 우리 딸 응원하고 싶어서 격려하고 싶어서 그 책을 출간했잖아요. 이번에 이 개정판으로 내게 된 이 책도 아주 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딸 이번에 둘째 임신했거든요. 첫 번째 그 책, 서툰 엄마 책도 우리 딸이 우리 온유를 낳기 전에 그 책으로 미리 예습을 하고 우리 온유 낳아서 잘 키우고 있잖아요. 지금 개정하는 이 엄마의 마음은 눈물로 자란다 이 책은 우리 손녀, 예쁜 손녀, 태어날 손녀를 또 잘 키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응원의 마음으로 이 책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딸, 애기, 둘째 애기도 잘 키우겠지만 이 책 한 번 더 읽으면서 복습하듯이 한번 읽으면서 엄마랑 같이 되짚어 보듯이 읽으면서 우리 딸 마음 좀 안심하고 그 다음에 또 친정엄마인 제가 또 응원도 많이 해주고 싶어서 또 혹시 빠뜨린 건 없나 그렇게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딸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이 책을 개정판으로 내게 되었습니다. 개정판으로 내게 된 세 번째 이유는요. 제가 유튜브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 딸같이 아기 키우는 엄마들은 되게 바쁘고 힘들잖아요. 이 책 한 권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여유조차가 아가들 때문에 없더라고요. 그걸 제가 친정 엄마로서 지켜보면서 아, 제가 유튜브로 이 안에 내용들을 잘 좀 전달해 주면 좋겠다. 친정 엄마와 같은 마음으로 따독거리면서 응원하면서 또 안심시켜주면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 딸뿐만이 아니라 우리 딸처럼 아기 낳아서 키우고 있는 세상의 모든 엄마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유튜브에 강의를 올려보고 싶은 거예요. 엄마로서 변하지 않는 그런 정말 진실된 그 메시지는 있잖아요. 제가 엄마 먼저 되어봤으니까, 제가 엄마 선배니까, 그리고 부모교육 강의하는 부모교육 강사니까 좀 제대로 전달해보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제가 이 책을 개정판으로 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딸이 제가 이 책 출간하고 전해준 축하 메시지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엄마, 두 번째 책 낸 거 정말 정말 축하해요. 읽어봤는데 벌써 책 펴자마자 거의 반을 다 읽었네. 엄마가 공들여서 쓴 책인데 내가 너무 빨리 읽어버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조금 미안하긴 한데 책 정말 잘 읽어지고 내 얘기라서 더 그런지 더 공감도 잘 되고 해서 정말 읽을 때마다 진짜 한 글자 한 글자가 내 마음에 와서 와닿더라고. 아무튼 엄마 이번 책 대박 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엄마, 나 애기 3명 낳는 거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 마요. 그냥 엄마 책대로라면 우리 온유도 잘 키울 수 있겠지만 둘째도 셋째도 정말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리고 엄마도 많이 도와줄 것 같고. 그러니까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니니까는 너무 미안해하지도 말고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잘 해낼게요. 엄마 정말 축하하고 계속 계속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화이팅! 사랑해.
그리고 응원하려면 제대로 응원해야 하잖아요. 개정판 출간 이벤트를 소소하게나마 해보려고 해요. 책 한 30권 정도 응원하는 의미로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밑에 네이버 폼에 작성해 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사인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책 펼쳐서 같이 읽어가면서 쟤랑 진도 맞추어서 엄마 되는 공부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같이 엄마 선배, 엄마 후배로서 서로 응원하면서 함께 엄마로서 성장해 가보도록 해요. 많이 응원할게요. 미리 응원할게요.